안녕하세요. Superich K입니다. 앞에서는 부자가 되기 위한 마음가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. 오늘은 이 부자가 되기 위해 해야 하는 것에 대해 이야기할까 합니다. 이것은 많은 부자들이 가지고 있으며 계속 유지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. 잘 들어보세요. 이것은 지출 통제 또는 지출 기록입니다. 많은 분들이 그냥 가계부를 쓰라고 하는 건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단순한 가계부라고 생각하지 마세요. 부의 길로 들어서고 싶으시다면 지출 통제 또는 지출 기록은 반드시 해야 합니다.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가계부는 매일 또는 매월 내가 돈을 쓰는 것을 단순히 기록해 놓는 것입니다. 하지만 부의 길로 가고 싶다면 좀 더 디테일하게 기록을 해야 합니다. 이를 통해 자신의 돈이 어떤 항목에 몇 퍼센트가 쓰이는지 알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. 재무 전문가들은 거주비는 본인 수익의 15에서 20%를 넘으면 안 된다고 조언을 합니다. 너무 비싸진 금리로 인해서 많은 수익 대비 거주비를 내시고 있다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세요. 월세로 이사를 가던지 아니면 현금이 있다면 작더라도 집을 사서 이사를 가는 방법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다음에 엑셀에 보이듯이 지출을 확실하게 알고 있어야 됩니다. 1년의 거주비, 외식비, 그리고 교육비로는 월별 얼마를 쓰고 있는지 알고 있어야 합니다. 한번 제가 예시로 쓴 엑셀을 보겠습니다. 처음에는 좀 헷갈릴 수 있는데 익숙해지면 한눈에 내가 어디에 돈을 많이 쓰고 있고 그게 내 수익의 몇 퍼센트인지 알 수 있습니다. 예시로 1월 3일까지 해놓았기 때문에 3일 동안 월세가 가장 큰 50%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꾸준히 지출 기록을 해서 월말이 된다면 다른 지출도 들어가기 때문에 월세가 차지하는 비용은 적어질 것입니다. 이 중에서도 외식 부분을 눈여겨봐야겠네요. 3일밖에 기입을 안 했는데 벌써 15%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월말이 된다면 더욱 커져 있겠네요. 이런 식으로 자신의 지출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. 일단 무조건 지출 기록을 해보세요. 내 지출에 대해 알게 되면 줄일 수 있는 부분을 명확하게 볼 수 있을 겁니다. 저는 이거 외에도 수익관리 및 제 전체 재산의 가치도 따로 엑셀에 놓고 매달 정리를 합니다. 이것은 부동산, 주식, 연금, 현금의 가치 등을 매달 결산하는 것입니다. 이렇게 수익 및 재산을 관리하면 좋은 점은 내 재산의 전체 포트폴리오를 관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예를 들어 주식을 30%, 나머지 부동산이나 현금 등을 70%로 유지하고 싶다면 그렇게 관리하기에 용이합니다. 주식 포트폴리오에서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을 보고 재산관리 엑셀도 간단하게 만들어서 쓰고 있습니다.
한 번은 버핏이 이렇게 이야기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. 솔직히 이야기하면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좀 더 저렴한 메뉴를 맥도널드에서 고른 적이 있다. 한번 되새겨보면 좋은 내용입니다. 이 지출 통제를 하지 못한다면 아무리 수익 많아도 재산 축적은 어려워집니다. 할리우드 스타들이 파산을 하는 이유를 잘 보세요. 그들이 캐시 플로우가 없어서 파산을 하였을까요?